그럼 다시 돌아와서 그래서 뭐 웹툰 작가가 되고 싶다. 어떻게 해야 될까는 마감을 많이 해라. 만화라는 콘텐츠로, 그러니까 웹툰이라는 포맷으로 마감을 많이 해놓으면 내가 클라이언트라고 했을 때 연재를 할 사람은 찾아. 그러면은 사람들한테 뭘 받아? 포트폴리오 받잖아. 만약에 포트폴리오에 그림 겁나 잘 그린 사람이 있어. 뭐 일러스트 열 장이 있는 사람과 만화 한 다섯 개 정도 있는 사람이랑 웹툰에서 누군가를 구할 때 어떤 게 더 경쟁력이 있겠어? 나도 마찬가지야. 나도 그림 그리는 걸 되게 좋아하고 나도 삼십 대 초까지는 정말 그림으로 한끗 보여주겠다라는 생각이 있었단 말이야. 아, 나 정도면 좀 그리지. 나, 나 이 정도면은 초신성이 될 수 있지 않을까. 신인인데 이 정도면은 씹어 먹지 않나. 왜냐면은 웹툰에 그때 지금보다 훨씬 더 퀄리티가 낮은 인기 많은 만화들이 많았단 말이야. 그러면서 맨날 제
쟤는 그림도 X 그리는데 아, 저 사람들이 진짜 보는 눈이 없다.
막 이런 소리 하고. 근데 지금은 완전 반대가 됐어, 나는. 나 그림도 잘 그리는 건 좋은데 막 그렇게 되고 싶진 않아. 만화 안에서 연기를 잘하는 캐릭터를 그리고 싶은 그 목표만 이루어진다면은 그 외에는 욕심이 없거든. 내가 그때까지만 해도 포트폴리오로 갖고 있는 것들이 대부분 단편도 간간히 만들긴 했는데 진짜 연습장에 그려놓은 그림들이나 일러스트 같은 그림들, 모작 아니면 뭐 캐리커처 이런 것들이 되게 대, 대다수였단 말이야. 그러니까 만약에 내가 그때 당시로 돌아갈 수 있으면은 단편을 진짜 많이 할 것 같아. 단편의 핵심은 메시지가 되게 중요해. 내가 느끼기에는. 어, 내가 예전에 그런 만화를 한번 본 적이 있었거든. 그러니까 되게 웃겨. 내가 좋아하는 소재야. 그게 고양이 만화였거든. 형 고양이도 웃기게 그려놓고 드립도 잘 치고 막 나는 고양이를 좋아하니까 이제 그게 다 좋은 것들이 뭉쳐 있어서 봤는데 메시지가 없는 만화가 있었어. 근데 보고 나니까 진짜 허탈한 거야. 내가 왜 이 돈 주고 책을 사가지고 이걸 봤을까? 약간 그런 느낌이 들면 누구한테 추천하지 않겠지. 너 역시도 남들에게 추천하는 뭐 영화나 컨텐츠가 있을 때는 그게 갖고 있는 그 메시지가 되게 있단 말이야. 네가 이 기승전결을 만들고 이걸로 막 할 수 있는 얘기들을 이 메시지가 되게 정확해야 돼. 지금 뭐 개인주의가 너무 팽배해서 그 개인주의는 너무 안 좋은 거야 라고 메시지를 주고 싶다. 그 메시지를 바탕으로 이야기를 만들어야지. 근데 보통 아마추어들은 그 반대란 말이야. 내가 그리고 싶은 거를 먼저 그리고 거기서 뭔가 메시지를 찾으려고 하는데 원래 기획 단계에서 이런 것들을 많이 해, 훈련을 해놓으면 되게 좋아. 그러니까 그런 훈련을 많이 해서 결과물로 만들어 놓으면은 나중에 너한테 되게 큰 자산이 되고 정말 뜬금없이 너한테 기회가 날아올 때가 있는데 그 기회를 잡을 수 있, 있단 말이지. 운도 실력이라는 말이 이제 그러니까 성실하게 뭔가 계속 만들어 놓으면은 나중에 그 사람한테 보여주고 그거를 본 사람은 느낌은 또 다르단 말이야. 이 유튜브라는 것도 똑같아. 유튜브도 내가 만들 때 되게 단편 하나하나 만드는 느낌 나거든.
그러니까 하고 싶은 얘기를 정해. 내가 오늘 해야 되는 건 뭐지 하고서 하고 싶은 얘기를 쓰고 그거를 스크립트로 살짝 정리해. 그런 다음에 영상을 찍지. 그 다음에 이걸 편집을 해. 그래서 내가 처음에 생각했던 말이 잘 전달이 될까라는 그 기준으로 편집을 한단 말이야. 재미없는 것들 쳐내고 쓸데없는 얘기 다 걸러내고, 하나의 이 과정 자체가 똑, 어, 넓게 보면은 컨텐츠를 만드는 과정이랑 똑같고, 하고 싶은 얘기는 구상이고, 스크립트를 짜는 게 스토리지. 그리고 영상 찍는 게 뭐야? 콘티 단계겠지. 만화는 물론 순서가 좀 다르긴 하지만 내가 하고 싶은 얘기가 잘 전달되고 있나. 콘티 단계에서 너랑 나랑 지금 몇 주 동안 했던 그런 피드백 계속 주고받고, 연출이 이 부분이 좀 약한 것 같고 임팩트를 여기 더 줘야 될 것 같고, 여기 뭔가 설명이 좀 안 되는 것 같고, 막 그런 얘기들을 과정 안에서 하는 거지. 그래서 결과물로 만드는 거지. 하나는 동영상이 될 거고 하나는 웹툰이 되겠지. 그러니까 나는 이, 이렇게 만드는 것 자체가 되게 재밌거든. 시간이 없어서 그렇지 고통스럽지만 되게 보람이 있단 말이야. 그러니까 그런 연습을 계속 해야지. 그 방법밖에 없어. 학교는 그냥 점수 적당히 받아서 졸업만 잘하면 돼. 왜 학교에서 점수 잘 받으면 뭐 데뷔해서 일 등 시켜줄 거야? 전혀 상관이 없거든. 우리가 작가 저기 같이 있는 친구들도 다 모여서 맨날 하는 얘기가 그거야. 학교에 강의를 나가잖아? 그러면은 진짜 눈빛이 초롱초롱한 애들이 있어. 와, 쟤는 뭔가 돼도 되겠다 이러면서 되게 신이 난단 말이야. 강의를 하고 난 다음에 나중에 몇 년이 지나서 보잖아? 그러면은 그 반에서 제일 게으르고 쓰레기같이 하던 애가 제일 잘 돼 있어. <laughs> 어, 막 중간에 막 휴학한 순서대로 잘 되는 경우도 있고. 그러니까 이게 학교라는 것 자체는 어쨌든 입학을 했으니까 졸업작 다른 쪽으로 추천을 하지만, 어쨌든 근데 학교 생활을 잘한다고 해서 작품을 잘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연재하면서 배우는 게 훨씬 커. 대학에서 사 년 배우는 것보다 나와서 한 육 개월 굴러보면은 배우는 게 훨씬 많단 말이야. 창작 활동 많이 해야 돼. 전공과 나온다고 해서 다 뭐 자기의 뭔가 꿈을 위해서 돌진하는 게 아니라는 거지. 미대를 왔어. 그냥 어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다 그림 그리네 하면서 그리니까 그냥 적당히 할만하고 뭐 가끔 알바도 해서 돈도 생기고 이래가지고 그냥 어영부영 하다 보니까 이쪽 길로 오는 친구 경우도 있단 말이야. 그런 경우에 뭐 피디로 빠지거나 뭐, 뭐 다른 쪽으로 빠질 수 있는 길이 많긴 한데, 근데 웹툰 쪽도 다 좋아해서 이 일을 하고 있는 건 아니다. 여기를 목표로 해서 진짜 미친 듯이 전력 질주해서 온 사람도 있고, 그냥 어영부영 하다가 들어온 케이스도 있다. 나도 약간 그런 케이스고. 그러니까 물론 나는 운이 좋게도 영상 관련 쪽 일만 하다 보니까 이 일을 하는 게 맞겠다라는 판단이 서서 들어온 거고, 나도 애니과를 나왔지만 뭐 웹툰 작가가 어떻게 돼야 되는지에 대한 그 가이드가 정확히 없단 말이야. 여기가 입사하는 회사도 아니고 그렇잖아. 여기가 무슨 면접 보고 들어오는 것도 아니잖아. 그러니까 최대한 작품을 만들어서 계속 투고하는 것만큼 좋은 게 없지.
그리고 그 투고가 실패하더라도 너한테 남는 것이 있으니까 손해보는 생각하지 않아. 그 투자한 시간만큼 나중에 너한테 돌아올 거란 말이지. 그 기대를 갖고 계속 마감을 하는 거지 뭐. 아, 그 다 똑같아. 근데 다른 작가 다 똑같아. 그 주변에서 데뷔를 했지만 연재를 오래 쉬는 작가들이 되게 많단 말이야. 물론 다 이유가 있긴 있어. 어, 오래 쉬는 작가들 다 이유가 있긴 한데 일단 성실해야 돼. 기본 베이스는 성실하, 성실하게 뭔가 계속 꾸준히 만들어내야 되고 그게 베이스고, 시 많으면 너한테 나중에 가는 쪽 길에 더 좋은 포트폴리오로 작용할 수 있고 개인적으로도 더 연습이 많이 되고. 그러니까 이걸 다 따로따로 떼서 공부를 할 수가 없어. 연출 공부를 따로 하고 스토리 공부를 따로 하고, 이게 이론처럼 될 것 같지만 그게 쉽지 않은 거야. 쉬운 예로 들어주자면은 클립스튜디오 같은 거 배울 때 파일부터 열어가지고 첫 번째 있는 버튼부터 눌러가면서 다 배우는 게 아니잖아. 뭐부터 배워? 그냥 그림 어떻게 그리지? 레이어 어떻게 만들지? 가장 필요한 거부터 배우잖아. 그런 게 필요하다는 거지. 원고를 만들기 위한 가장 필요한 부분부터 하다 보면은 아, 이 효과 넣고 싶어서 검색해서 또 찾다 보면은 실력이 늘고 요령도 생기고, 그게 쌓이다 보면은 프로그램을 그래도 뭐 자격증까지는 아니지만 학원 가서 배운 건 아니어도 어느 정도 사용 가능하잖아. 그런 것처럼 뭔가 단계별로 배운다기보다는 종합적으로 그냥 하다 보면은 너의 그 단점이 생길 거야. 그리고 네가 작업을 많이 할수록 그 단점이 되게 디테일하게 느껴져. 제대로 고민하고 있다면은. 그러니까 예전에는 막 인체를 어떻게 그리지? 막 아, 이게 사람을 잘 그리고 싶은데로 시작했다면은 네가 계속 누적돼가는 마감이 지나고 나면은 단추 같은 건 어떻게 그려야 되지? 뭐 주름을 어떻게 그려야 되지? 막 아, 손가락 관절이 어떻게 구부러져야 좀 더 자연스럽지? 막 이런 되게 디테일한 부분으로 향한단 말이야, 고민들이. 그러니까 다른 것들은 되게 넘어선 거지, 그런 것들은. 그 과정 안에서. 코앞에 있는 거를 열심히 하다 보면은 좋은 일이 생길 거야. 그럼 지름길은 없어. 지름길처럼 보일 뿐이야. 그냥 묵묵히 하는 게 최선이야. 그거는 약간 그거랑 똑같아. 다이어트 약 먹고 살 빼고 싶다 이거랑 똑같은 거야. 그런 약이 없거든. 물론 지방 분해를 좀 시켜주고 이 정도 있겠지만 똑같이 처먹으면서 하면 똑같단 말이야. 어? 알잖아, 그거를 사람들이. 그냥 스스로를 합리화하는 거잖아. 저 날씬하고 예쁜 여자가 저걸 먹어서 살이 빠졌다고 광고를 자꾸 하니까 그거를 먹으면 나도 살이 빠지지 않을까, 저 언니처럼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하지만 사실은 저 사람은 그냥 태생부터가 프레임이 다른 사람이란 말이야. 그거를 직시해야지. 뭔지 알겠지? 지금 내가 얘기해준 거 똑같잖아. 어? 덜 먹고 운동하면 살이 빠져. 네가 하고 싶은 얘기를 단편으로 많이 만들면 네 포트폴리오에 도움이 돼. 그게 나중에 작가로 되는데 굉장히 좋은 자양분이 될 거야. 이거 너무 명확하잖아. 근데 이거를 네가 얼만큼 말을 새겨듣고 이 말을 실행할지는 이제 너한테 달린 거지. 싱어송라이터가 되고 싶어요라고 하는 애가 맨날 발성 훈련만 하고 있어. 그럼 어떻게 봐? 되게 멍청하잖아. 그거랑 똑같은 거야. 그러니까 그림 연습을 하는 거 중요한데 그게 마감 베이스 위에 있어야지. 그거를 후드려 판다고 하면 나중에 이제 기회가 왔을 때 포폴로 그림만 낼 수밖에 없는 상황이 올 수도 있다. 그것 또한 매력이 있으면 또 다른 길로 빠질 수도 있는 거고. 세상에는 수많은 직업군이 있으니까. 콘티만 그리는 직업도 있어 지금은. 그러니까 생각보다 이 웹툰 작가라는 게 할 수 있는 범위가 생각보다 곳곳에 있긴 해. 외부로 잘 안 드러나서 그렇지. 지금 얘기했던 것처럼 그냥 콘티 작가만 있을 수도 있고, 뭐 각색 작가가 될 수도 있고, 뭐 영화 쪽에 들어가서 스토리보드를 할 수도 있고, 막 다방면이긴 하지. 근데 본인이 창작하는 게 즐거운지 괴로운지 그거에 대한 인지를 해야 되고, 그거를 경험해봐야 알 수 있거든. 예, 경험을 해봐야 알 수 있고, 경험을 해봐야 네가 아, 이 장르가 나한테 맞구나, 저 장르가 맞구나, 이걸 알 수 있다. 아니 뭐 편하게 해. <laughs> 강요하고 싶지 않아. 강요를 주변에서 아무리 해도 안 되는 애들 있고, 강요 안 해도 알아서 하는 애들 있더라고. 너 웹툰 작가 꼭 돼야 돼 막 이런, 이런 <laughs> 말은 굳이 안 해도 되는 말이지. 지금 사실 학생 입장에서는 쉽지 않지. 분위기도 그렇고 뭐 주변에 다 뭐 술 먹는 분위기일 거고, 과제도 겨우겨우 내는 그런 분위기라는 걸 나도 잘 알고 있기 때문에. 근데 사실 나와서 연재를 하면은 그거보다 더 피곤하거든. 이 연재 한가운데 있으면 전쟁터가 따로 없단 말이야. 다들 막 죽어나가고 생활이 빗발치고 실려 나간 사람도 있지. 기, 기절한 사람도 있고 신티크에 누워서 자는 사람도 많고. 그런 입장에서 봤을 때 대학 생활은 정말 동막골 같은 곳이다. 전쟁과 전혀 상관없고 나랑은 아직 먼 얘기 같지만 네 또래 중에서도 이미 데뷔해서 연재하고 있는 작가들도 있다. 그러니까 언제 데뷔해도 안 이상한 직업이다. 그러니까 뭐 결론은 그거야. 그냥 마감을 많이 해서 실력을 올려서 네 경쟁력을 높이는 수밖에 없다. 이 정도면 쓸 수 있겠지? 알겠어. 마감을 잘 하도록 하고 나중에 또 막막한 일이 있으면은 연락을 주도록 해. 그래, 고생했다. 마감 잘하고.